자, 사십칠 페이지 예제 이 번입니다. 확률의 곱셈 정리가 뭐야? 이렇게 물어보면 어, 조건부 확률을 생각해 주면 됩니다. 조건부 확률을 생각해 줄게. 그러면은 P에 만약에 A bar B가 있다. 그럼 우리 이거 어떻게 계산해? P에 B 한 다음에 위에다가 P에 A 교집합 B 이렇게 할 건데, 여기 있는 A 교집합 B를 우리는 곱사건이라고 부른단 말이야. 그 곱사건 때문에 곱셈 정리란 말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걸 왼쪽으로, 요걸 왼쪽으로 넘겼다고 생각해봐. 그럼 얘가 이렇게 되거든. 저 P의 A 교집합 B는 저 P, B 한 다음에 거기다가 P의 A bar B 한 거 아니겠어? 맞지? 자, 이걸 알면 이 문제를 풀 수 있냐? 전혀 아니야. 전혀. 전혀 아니야. 근데 얘네의 컨셉은 좀 가지고 가줘야 돼. 컨셉은. 얘네가 무슨 의미인지를 알아야 돼. 알겠지? 이게 무슨 의미냐면 A 교집합 B 곱사건은 피비, 그러니까 B가 일어날 확률을 일단 냅둬. 구해. 어? 그런 다음에 B가 일어났다고 가정하고 A를 구하는 거야. 그 두 개를 곱해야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어? 된 거지. 그러면은 이게 독립일 때는 어떻게 됐었지? 독립일 때는? 독립이랑 연결을 시켜서 전체적으로 개념을 좀 업그레이드 해보자. 독립일 때는 P의 A 교집합 B가 뭐랑 같았어? P의 A 곱하기 P의 B랑 같았잖아. 따라왔어? 지영이도 이거 잠깐만 볼까? 그 확률의 곱셈 정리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 저 조건부 확률을 먼저 적어. 조건부 확률의 공식을 먼저 적고 그 다음에 A 교집합 B만 남겨. 넘어가. 그럼 이렇게 되죠? 여기까지 됐지? 이게 의미가 뭐라고? P A 교집합 B, 한마디로 A와 B의 곱사건은 B가 일어났다는, 아, B가 일어나고 곱하기 B가 일어났다는 가정하에 A가 일어난 거를 곱하면 되는 겁니다. 이걸 우리는 곱셈 정리라고 해. 근데 이걸 안다고 저 문제를 풀 수 있는 게 아니라고. 그런데 요 개념은 가져가, 이 의미는 가져가야 문제 풀 때, 아, 그래서 이거를 구했다 가정하고 푸는 거구나, 요걸 알 수 있어. 일단 여기까지 됐지? 근데 독립까지 업그레이드를 시켜볼게. 자, 독립에서는 봐봐. P A 교집합 B가 P A 곱하기 피비잖아. 그럼 여기 좌변이 바뀌지, 이걸로. B를 적었어. 이걸로 바뀌는 거잖아, 좌변이. 이거에서 좌변이 얘로 바뀌는 거잖아. 그럼 오른쪽에 지금 P의 B가 되죠. P의 A bar B가 되죠. 이거 두 개 없어, 어, 어디가 없어? 이거 두 개 없어지잖아. 그럼 얘랑 얘랑 같다는 얘기 아니야? 그냥 피에이랑 B가 일어났다고 가정한 다음에 피에이랑 같다. 이거 무슨 말일까? A가 B가 일어나든 말든 관심이 없다는 거야. 맞잖아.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얘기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피에이 교집합 B가 피에이 곱하기 피비면 우린 그걸 독립이라고 말하는 거야. 왜냐면은 B가 일어나든 말든 A는 똑같은 확률이 되기 때문에. 그냥 피에이와 피에이 bar B가 똑같잖아. 따라오고 있어? 어, 어렵나? 이해됐나? 어, 그래서 요거를 알고 있으면은 전체적인 개념에 대한 이해도가 조금 높아진다. 되겠죠? 그런데 문제 풀 때는 필요 없다. 별로. 별로 필요 없어. 알겠지? 단순 연산할 때는 요거 이제 나오고 그거 빼고는 요 개념만 조금 이해하고 있어요. 개념. B가 일어난 B가 일어난 확률과 B가 일어났다는 가정 하에 A가 일어난 거를 곱해야 교집합 B가 된다. 되겠지? 이 이후에 아는 사람은 안 봐도 되고 이제 문제 풀이할게.